최상목 대행, 우리 잠시나마 제가 비서실장 할 때 청와대에 계셨죠?
네. 제 기억이 맞다면 공보수석 할 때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제가 은주설렁탕에서 밥값도 한번 내줬죠.
네, 감사드립니다.
학교 때 별명이 뭐였어요?
글쎄,
짱구 아니에요, 짱구.
네, 맞습니다.
천재 짱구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짱구 노릇을 해야지 내란 속에 윤석열을 위해서 짱구 노릇을 해서 되겠는가? 먼저 말씀해 보세요.
뭐 저는 그 국민과 민생 안정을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란 처음에 반대했죠?
네, 계엄을 반대했습니다.
계엄이 내란 아니에요? 지금은 찬성합니까?
계엄을 반대하는 건 아직도 같은 생각입니다.
같은 생각이면은 계엄 속에 내란 속에 윤석열이 옥중 정치로 저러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세요?
뭐 그 부분은 지금 사법 절차하고 헌법 재판 절차가 헌법 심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네, 제가
어떻게 됐든 헌법 절차를 제일 무시한 분이 바로 최상목 대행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뭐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헌재 심리 중입니다.
이건 법률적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아니고요.
다양한 의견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대행께서는 여야 합의를 해와야 한다고 하는데
아니, 저한테 답변을 하라고 하셨는데 답변을 끊으시니까요. 제가 그래서 그렇지만 저는 당시에는 우리가 헌법재판관의 임명에 대해서는 여야 합의라는 것이 헌정사의 관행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결정을 했고요. 다만 헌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심리 중에 있으니까요. 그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껐다가면은 여야 합의해와라? 이건 헌법에도 국회법에도 없지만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최상목 대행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러한 혼란의 책임을 윤석열과 최상목 대행이 가져와 가지고 오늘 현재 이러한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제가 안 되고 있죠? 민생이 어렵죠?
민생하고 경제가 어려운 부분에는 정부로서 국민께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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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 떠드세요.
지금 이 본회의장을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대정부 질문하는 의원님이 계시고 또 그거에 답변하는 국무위원이 있습니다. 두 분들의 질문과 답변을 잘 듣는 게 국민들에 대한 예의입니다. 조용히 하고 들으시죠.
저도 대행만큼 대행은 못 해봤어도 높은 거 다 해봤어요. 아니 어떻게 그러한 조용해봐요. 조용해. 당신이 나오니까 얘기지. 당신이지 그럼 우리 형님이야? 당신이 그럼 내 우리 형님이야? 자,
네.
어떠한 경우에도 헌법재판소 하세요. 예?
자. 이게 좀 가만히 계셔 보세요. 이 본회의장에서 발언이 너무 과합니다. 저도 제가 국회의원 여러 차례 해봤는데 지금처럼 과한 적이 없어요. 물론 상황이 지금처럼 과했던 상황도 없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본회의장을 지켜보는 것은 어느 때나 똑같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얼만큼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아실 겁니다. 우리 국회의원 아닙니까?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답게 그래도 최소한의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가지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대선배한테 치매 소리도 과한 소리고 또 여기서 서로 주고받는 소리도 너무 과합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계속 이렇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정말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좀 얘기하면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만 태도가 리더십입니다. 제발 너무 큰 소리 치지 마시고요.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앞으로 100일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이 전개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합쳐서, 힘을 합쳐서 분열하지 말고 좋은 나라 만드는데 여야가 협력하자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좀 기분 나쁘게 했다고 하면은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죄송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